공매도 개선안이 발표된 가운데 개인 투자자들의 반응이 엇갈리고 있어서 눈길을 끕니다. 13일 정부와 국민의힘은 국회에서 시장 질서 확립을 위한 공매도 제도 개선이라는 협의회를 열고 공매도 제도 개선안을 공개했습니다. 개선안에는 불법 공매도를 방지하기 위해 공매도 전산 시스템을 내년 3월까지 구축한다는 내용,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의 공매도로 불리는 대차거래 대주의 상환기간 연장을 기존 무제한에서 최장 12개월로 제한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당장은 불법 공매도 관련 처벌도 강화했는데요. 불법 공매도 관련 벌금이 부당 이득액의 3배에서 5배 수준에서 4배에서 6배로 상향됐고요. 50억 원 이상의 부당 이득을 취했다면 최대 무기징역까지 가능하게 했습니다. 또 대주 서비스의 담보 비율도 대차 수준인 현금 기준 105%로 통일합니다. 이에 지난해 금융당국이 공매도 제도 개선을 위해서 한시적으로 중단한 공매도 행위는 전산 시스템 구축이 완료될 내년 3월까지 중단될 예정입니다. 당정은 연내법 개정을 목표로 국회와 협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런 공매도 개선안을 두고 투자자들 사이에서 다소 상반된 반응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우선 불법 공매도 전산 차단 시스템은 환영하나 기관에만 유리하다고 느껴졌던 대차거래 상향기간 연장 제한이 여전히 길다는 반응이었습니다. 또 현행 자본시장법에 따르면 공매도 금지 조치에도 빌린 주식을 기반으로 한 차익 공매도는 일부 허용되고 있는데요. 개인은 대주, 기관은 대차거래를 통해서 주식을 빌려서 공매도를 할 수 있는 거죠. 이에 이러한 방법으로 기관의 공매도를 막지 못한다면 공매도 제도가 개선되는 게 아니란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아울러 처벌과 관련해서도 수정이 필요하다라는 의견들도 나오고 있네요.